입추는 지났는데 햇살은 여전히 한여름 같죠? 그렇다고 완전한 가을도 아니고 이 애매한 시기, 옷장에서 뭘 꺼내 입어야 할지 고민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이야말로 스타일 실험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에요. 여름에 잘 입던 아이템도 소재나 컬러만 살짝 바꿔주면 금세 가을 느낌으로 변신하고, 한여름엔 답답해 보였던 아이템도 지금은 오히려 포인트로 제격이거든요. 여름과 가을 사이 옷장 속 아이템으로 얼마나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지 같이 보시죠. 브라운 베이지 컬러 아이템. 개인적으로 이런 애매한 계절에는 아이템을 새로 사지 않고 컬러만 바꿔줘도 간절기 무드를 제대로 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베이지나 브라운 같은 컬러가 대표적이죠. 강렬한 여름 컬러 대신 부드럽고 차분한 톤으로만 바꿔도 확실히 가을 분위기가 느껴지거든요. 먼저 이 룩은 브라운 계열을 활용한 간절기 스타일링이에요. 상의는 스트라이프 패턴의 폴로 셔츠로 브라운과 화이트의 조합이 단정하면서도 활용도가 높아요. 하의는 스웨이드 질감의 롱 스커트로 여름에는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소재 특성상 가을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액세서리와 슈즈도 모두 브라운 톤으로 통일해 tone on tone 코디를 완성했는데요. 이렇게 컬러를 맞추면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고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여기서 스타일링 꿀팁! 스웨이드 소재가 조금 덥게 느껴진다면 신발은 이렇게 발등을 드러내주면 무거운 스웨이드 소재와 시각적인 밸런스가 맞춰지면서 덜 답답해 보인답니다. 블랙과 브라운 조합, 여름에는 좀 답답해 보일 수 있어서 피하라고 말씀드린 적 있죠. 하지만 간절기엔 얘기가 달라져요. 살짝 선선해지는 날씨에는 차분하면서도 안정감 있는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컬러가 주는 무게감이 오히려 계절감과 잘 맞아떨어지죠. 마지막 이 룩은 sleeveless 니트 톱과 와이드 팬츠를 베이지 톤으로 맞춰 역시 tone on tone 스타일링을 완성했는데요. 간절기에는 이렇게 니트 소재의 sleeveless가 활용도가 높으니 참고해주세요. 여기에 브라운 벨트와 가방을 더해 베이지의 부드러움에 깊이를 더해주면 좀 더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 후드티. 간절기에는 후드티만큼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 없어요. 티셔츠 위에 가볍게 걸쳤다가 더우면 바로 벗을 수 있어서 체온 조절이 쉬운데요. 특히 풀오버보다 집업 디자인은 입고 벗기가 간편해 데일리 룩으로 활용도가 높아요. 그리고 실루엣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는데요. 오버사이즈 후드는 캐주얼하고 트렌디한 느낌을, 스탠다드 핏 후드는 단정하고 좀 더 feminine한 무드를 만들어주고 스커트나 쇼츠 같은 아이템과도 잘 어울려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먼저 이 룩은 편안해 보이는 오버사이즈 블랙 후드티에 반짝이는 시퀸 반바지의 화려함이 대비되는 mix match look으로 연출했는데요. 긴팔 후드티와 반바지 조합은 간절기의 대표적인 실루엣이에요. 상체는 따뜻하게 감싸주면서도 하체는 시원하게 연출해 일교차가 큰 날씨에도 활용도가 높답니다.
여기에 메리제인 슈즈로 feminine한 무드를 더했고 레드 볼 캡과 선글라스로 포인트를 줘 개성 있는 무드까지 살려줬어요. 간절기 시즌에 가장 활용도가 높은 조합 중 하나는 후드 집업과 티셔츠 레이어드인데요. 이 스타일은 프린팅 티셔츠 위에 오버핏 후드 집업을 걸쳐 편안하면서도 스트리트 무드를 살렸어요. 하의는 다리 라인을 따라 슬림하게 떨어지는 블랙 팬츠를 매치해 상하의 밸런스를 맞춰줬어요. 마지막 슬림한 후드 집업에 실키한 와이드 팬츠를 매치해 캐주얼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를 동시에 살린 룩인데요. 이렇게 광택감 있는 하의를 더해주면 단순한 캐주얼 룩에서 벗어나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미디, 롱스커트와 오버사이즈 탑. 오버핏 상의의 미니스커트 조합은 실루엣의 균형이 잘 맞아서 가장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상체는 루즈하게 떨어지고 하체는 짧게 잡아주니까 전체적인 비율이 정돈되죠. 반대로 오버핏 상의에 미디나 맥시 스커트를 입으면 상하에 모두 길이감이 있어 답답하고 더워 보일 수 있어요. 특히 한여름에는 이 조합이 무거운 인상을 주기 쉬워요. 그래서 지금 간절기에 이 조합이 딱인데요. 이 룩처럼 여기에 슬림핏 상의도 좋지만 이렇게 오버핏 상의를 무심하게 툭 걸쳐주면 몸매 라인도 적당히 커버되면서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어요. 오버핏 반팔티가 너무 캐주얼해 보인다면 실키한 스커트와 매치해주면 feminine한 무드가 더해져 세련된 데일리 룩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 이 룩이 조금 밋밋해 보인다면 이렇게 컬러 포인트를 주는 코디도 세련돼 보일 수 있어요. 루즈한 오버핏 프린팅 티셔츠에 화이트 맥시 스커트를 매치하면 편안하면서도 차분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어요. 여기에 레드 컬러의 가방과 스니커즈를 더해주면 전체적인 룩이 한층 생기 있고 경쾌해진답니다. 티셔츠만 입기에 너무 캐주얼하게 느껴진다면 셔츠나 얇은 니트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셔츠나 니트를 매치하면 가볍지만 단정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소매를 살짝 롤업하거나 브이넥 또는 단추를 몇 개 풀어 연출하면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계절감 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하답니다. 여기에 미니멀한 슈즈와 가방을 더하면 출근 룩부터 데일리 룩까지 무난하게 활용할 수 있는 간절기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 화이트 셔츠. 여름과 가을 사이 뭘 입어야 할지 애매할 때 가장 믿음직한 아이템은 바로 화이트 셔츠예요. 화이트 셔츠는 계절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클래식 아이템인데요. 통풍이 잘 되는 소재가 많아 낮에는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저녁에는 가볍게 걸쳐 체온을 조절하기에도 좋아요. 또 컬러 자체가 밝아서 여름의 청량감과 가을의 단정함을 모두 담아낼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먼저 화이트 셔츠에 블루 데님 팬츠를 매치하면 캐주얼하면서도 단정한 분위기를 동시에 살릴 수 있어요. 블랙 로퍼 같은 클래식한 슈즈를 더하면 계절감이 안정되면서 조금 더 세련된 무드가 완성돼요. 좀 더 가을 무드를 살리고 싶다면 블랙 데님을 매치해주면 되는데요. 같은 화이트 셔츠라도 블랙 데님과 매치하면 훨씬 더 도시적이고 세련된 스타일이 완성돼요. 정리하자면 블루 데님은 간절기 초반, 블랙 데님은 간절기 후반에 활용하기 좋답니다.
단독으로 입는 대신 티셔츠나 슬리브리스 위에 아우터처럼 걸쳐 입으면 활동하기도 편하고요. 날씨가 더워지면 금방 벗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간절기에 필요한 가벼운 아우터 기능까지 해주는 아이템이랍니다. 이렇게 가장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지만 베이직한 하의와 매치하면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어요. 이럴 땐 니트나 카디건을 어깨나 허리에 가볍게 둘러주면 좋은데요. 단순히 스타일링적인 변화를 주는 것뿐 아니라 간절기 특유의 온도 변화에 따라 필요할 때 바로 꺼내 걸칠 수도 있답니다. 발목 신발. 간절기 패션에서 신발 선택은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요. 플립플랍이나 샌들처럼 발목이 드러나는 신발은 여름 감성을 오래 끌어주지만 간절기에는 오히려 스타일링이 애매해 보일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발목을 살짝 가려주는 로퍼, 부츠, 플랫 슈즈, 메리제인과 같은 신발이 훨씬 활용도가 높아요. 시각적으로 계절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옷의 안정감도 더해주기 때문이죠. 여기서 스타일링 꿀팁! 반대로 옷이 니트나 재킷처럼 점점 가을 무드로 무거워질 때는 오히려 플립플랍이나 샌들처럼 발목을 드러내는 게 더 좋아요. 상의와 하의에서 이미 계절감을 주고 있으니 발목을 시원하게 열어 균형을 맞추면 답답하지 않고 센스 있어 보이거든요. 먼저 로퍼는 간절기 룩을 가장 단정하게 정리해주는 신발이에요. 슬랙스나 스트레이트 데님을 매치해주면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고 스커트나 원피스, 쇼트팬츠에는 양말을 더해 발목에 포인트를 주면 계절감이 살아나요. 부츠는 계절의 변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아이템이죠. 아직은 원피스나 미니스커트, 쇼트팬츠에 가볍게 매치해주고 날씨가 좀 더 선선해지면 니트와 재킷에 이어서 스타일링하면 된답니다. 메리제인 슈즈는 이번 시즌 핫 아이템인데요. 간절기에는 발등이 드러나서 답답하지 않고 양말과 매치하면 한층 더 트렌디한 무드를 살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플랫 슈즈는 여전히 꾸준한 인기예요. 기본 무채색이 지겨워졌다면 간절기엔 오히려 컬러 포인트로 활용하는 게 좋아요. 레드, 핑크, 옐로우 같은 밝은 컬러를 선택하면 밋밋한 간절기 룩이 훨씬 생기 있어진답니다. 이렇게 간절기 스타일링 핵심은 과하지 않게, 그러나 계절감을 잃지 않는 균형이에요. 옷장 속 기본 아이템을 활용하되 신발이나 작은 디테일에서 변화를 주면 두 계절 사이에서도 충분히 세련된 무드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 다음 영상도 뻔하지 않은 패션 꿀팁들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